자, 반갑습니다. 파라비입니다. 이번 영상은 if 가챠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전에 앞서서 이제 if 업데이트, 어, 이거는 지금 업데이트가 굉장히 많이 꼬였다. 어, 그리고 예쁘다. 어, 예쁘네요. 일단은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일단 if는 타격존을 가지고 있는 캐릭터입니다. 음, 그리고 스톤 할인은 십삼 일날 끝나자마자 또 십사 일날 또 해주네요. 지금 본 서버에서도 최근에 나온 캐릭터여서 그나마 이제 이게 바로 도입이 된다. 어, 그러면 업데이트가 좀 많이 꼬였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 일단 제이드나 일단은 현현 렌리, 엘가라도 같이 나왔어야지 조금, 어, 아마 카페에 좀 불만이 덜 하지 않았을까라고 또 생각이 됩니다. 자, 이름도 이제 if, 어, 제가 계속 이 화, 이 화만 들어가지고 if라는 게 좀 적응이 안 됩니다. 만약에? 만약에라는 뜻인가? 그러면은 칠월 일은 뭐 cheers? 어, 죄송합니다. 자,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타격존을 갖고 있는 if라고 하더라도 일단은 당장 쓸 수 있는 캐릭터 정도는 이제 현현두이, 어, 권갑 장착자 이제 데미지 up이랑 이제 펠미나 그리고 로키드, 뭐 어키드, 뭐 셀리는, 뭐 러블리 이렇게 정도 되겠죠. 자, 츠바메도 뭐 타격존 이거 쓸 수 있고, 근데 망치 캐릭터들은 뭐 그렇게 추천하진 않습니다. 개인적으로는. 확실히 이제 밸런스적으로 이제 글로벌 서버에서 나오는데 이제 조금 적기긴 합니다. 어, 앞으로 나올 이제 칠일일, 뭐 미스테리아, 뭐 비터 이런 애들 뽑아 놓으면 이제 나중에 되면 굉장히 이제 필요성이 조금 희소성이 좀 떨어지기 때문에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이제 뭐 서방 스토리나 그리고 칠일일을 미룬다 뭐 이런 생각도 뭐 물론 있겠죠. 뭐 근데 그런 건 둘째치고 일단은 뭐 밸런스적으로 앞으로 나올 캐릭터들에 비하면 조금 이제 성능이나 딜적인 부분에서 아주 조금 떨어지기 때문에 지금 나오는 게 아마 적기다. 글로벌 서버에서는 아직도 충분히 오랫동안 쓸 수 있다라고 생각하게 판단을 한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성능은 어떤가? 어, 성능으로 따지면 뭐 일단은 설명, 스킬 설명까지 다 해드리기는 제가 이제 뭐 이건 가챠 영상이기 때문에 짧게 이제 말씀드리자면 어, 밍화보다는 좀 높고 그리고 어베이나보다는 좀 비슷하거나 조금 더 높은 상위 호환이라고 볼 수 있겠죠. 좀 다만 아쉬운 거는 이번 업데이트가 좀 늦어지고 가챠 하나로 이제 또 이번 주를 버텨야 된다는 거 자체가 좀 그렇죠. 그렇다면 칠월 일은 언제 나오는 것인가? 어, 아마 제가 젤다 무쌍을 사고 나서 그때 나오지 않을까, 어, 그 이후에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 물 좀 마시고 올게요. 자, 이제 물도 마셨고, 어, 가챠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은 만 팔천, 만 팔천은 이제 운명의 만남 타격편. 이거 아마 이제 타격 캐릭터들, 어, 펠미나나 뭐 이제 러블리, 러블리, 듀이, 펠미나, 어나더 스카이의 로키드. 로키드는 적용 안 되나?
자, 로키드는 영 점 영구, 이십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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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십오. 어, 이거는 다 있으니까 안 또 되겠습니다. 저는 이거 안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거. 자, 하디, 신시아. 아, 얘 뭐였지? 이프? 맞다. 그리고 셰넌. 어, 셰넌까지. 야, 아무것도 없어. 아무것도 없어, 이거는. <laughs> 제가 새로 이제 최근 새로 한, 한 다섯 개인가 여섯 개 가챠 중에서 나온 게 하나도 없습니다. 이프, 하디, 이프가 십 퍼센트, 이프 십 퍼센트. 하, 자, 일단 고! 좋습니다. 자, 이프 십 퍼센트야. 어. 자, 첫 번째 동문 깡통. 아, 우와. 자, 좋습니다. 두 번째는 은문입니다. 깔끔하게 은문에 이제 하디 나와주고, 자, 그럴 리가 없겠지만 이제 메이가 나왔습니다. 자, 세 번째는 똥문. 에. 오! <laughs> 야, 셰넌 얻었어! 셰넌 얻었어! 아, 지금 너무 깝치는 것 같은데? 일단은 네 번째는 똥문. 자, 폼. 아, 근데 셰넌은 그렇게 반갑지 않습니다. 마지막 문에 if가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죠. 자, 세빈. 음, 세빈. 어. 자, 데니. 어. 자, 일단은 똥문. 자, 그래도 깡통 안 나오는 게 어딥니까, 지금까지. 아, 깡통 나왔었구나. 자, 쿨레르보. 자, 은문. 설마 마지막 문? 아니겠죠. 역시 노마르. 어, 이거 열 번째 문 아닙니까, 이거? 열 번째 문인데? 아홉 번째인가? 아, 설마. 설마. 아. 왜 안 나오니? 왜 안 나오니?
はーい、シャノンよ。
그래.
ゲーム。
마케팅 하고 있구나. 그래, 알았어. 아, 왜 안 나오니? 아, 잠깐만. 여기는 아무리 방음이 잘 된 회사라고 하더라도 어, 들릴 수 있다. 자, 이프 베르트랑이랑 같이 어, 끼워 팔기 하네요. 베르트랑이랑 끼워 팔기 하고 있어. 자, 일단은 천스톤. 여기서 이제 나와야 돼. 어. 야, 스택을 이제 그만 쌓고 싶습니다. 진짜. 어? 스택 그만 쌓고 싶어. 사무라. 자, 똥문에 어, 노마르. 어, 또 나오네, 노마르. 음. 자, 세 번째 은문. 은문에 이제 이프.
어, 나는 이제 칠일일, 칠일일 때 추가적으로 얼마를 더 써야 되는지 그게 걱정입니다. 일단은 뽑을 때까지 해야 되고, 솔직히 그렇게 안 해도 됩니다. 근데 이제 계속 요즘에 안 나오니까는 칠일일 때는 뽑을 때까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느낌이 요즘 새로운 캐릭터가 너무 안 나옵니다, 저한테. 나는 이제 구식인가 봐. 어. 자, 뮤론. 어. 자, 세빈. 아, 끝이야. 아이, 끝이야. 아, 음. 자, 보자. 어, 한 번만 더. 무료가 천칠백이 있기 때문에, 어, 한 번만 더 하겠습니다. 자, 어, 음문. if 나왔다. if. 이거는 if 각. 하기 싫어. 원주민 두 번째 문, 세 번째 똥문. 음, 악하네. 정말 악하네. 가챠 운 정말 악하네. 아, 죄송합니다. 오늘 기분이가 별로 안 좋아서 막 떠들고 있어요 지금. 다시 중계로. 자, 원주민. 자, 똥문. 자, 깡통. 우와. 자, 똥문. 미유. 깡통. 벌써 마지막 문입니까? 아, 포란은 어, 끝이 났죠. 어나더 스타일의 포란이 이제 나올 것 같다는 암시 같아요. 아니겠지만 어. 자, 이렇게 해서 if 설명을 주구장창 해놓고 정작 if를 못 뽑은 어, 파랍이었습니다. 이번에도 똥을 쌌습니다. 음, 시원하게 쌌습니다. 셰넌이라도 얻었으니까 다행이다.